하겠습니다.
좀 다르게 해볼까?
다르게
컨셉을 한번 잡아볼까요?
네. 컨셉을 어떻게?
어,
컨셉을 워킹 해보고 여기서 앞에까지.
오, 네, 네, 좋습니다.
네, 여러분 따라해주세요.
네.
아, 카메라 따라해주세요.
오케이.
네, 예쁘게.
어, 가서, 어.
걸어가고 그러다가 우와.
와, 귀엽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의 만족도는 박수로 좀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요, 우리 하나님.
네, 저는 팀에서 메인 댄서를 담당하고 있어서 약간 파워풀하게 한번 음마를 해보겠습니다.
네. 어, 파워풀한 음악 갑니다.
네. 네.
파워풀한 음악.
음,
아, 어, 지금 만족도가 높습니다.
하시네요.
네, 어, 네.
적은 것 같은데?
자, 다음은요, 우리 리리카.
네, 저는 발레를 오랫동안 했으니까 네, 발레를 조금 하고 응마를 해보겠습니다.
음. 네, 발레를 한번 하고.
네. 음.
오.
아름다워.
자, 다음 아라님.
네, 저는 저의 신분에 맞게 핑크 토끼 공주 토끼 뽀뽀 가보겠습니다.
<laughs>
뿅, 뿅, 음.
오, 야, 가장 박수가 많이 나왔어요, 현재까지.
좋은데요?
네, 현재 일 위입니다.
네, 아우, 네, 부담되는데요.
네, 네, 나연님.
네, 여러분 저는 카리스마 리더답게 카리스마.
부, 부, 부담되세요?
네, 많이 부담되네요.
자, 로라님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놓칠 수가 없어요.
로라님 갔다가 오겠습니다. 네. 로라님 갑니다.
아, 진짜요?
네, 먼저 하겠습니다. 먼저. 그동안 생각하시라고.
네, 네, 저는 저답게 큐티 섹시답게 그런 분위기 있게 음마를 해보겠습니다.
네.
어떡해. 하세요. 오.
오, 야, 너무너무 좋았어요.
못할 것 같은데요? 못할 것 같은데요?
자, 부담감이 너무 많겠지만 나연이 보여주셔야 됩니다.
아, 이유가 파이팅! 네, 올리원 여러분, 저희 저 많이 호응해주세요.
네.
네. <laughs> 네, 저는 카리스마 리더답게 카리스마 있게 한번 음마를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음마!
<laughs> 네. 어, 음이, 음은 너무 귀여운데 아에서 우리 엄마 목소리가 나왔어요. 음아. 네.
아저씨 소리.
좋습니다. 자.